안녕하세요. 감사해서 교수님들께 드리는 파워포인트 Kimjihyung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의를 하러 갔었는데요. 제가 강의를 거의 처음으로 하게 되고 그 뒤에 다른 분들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근데 어제 강의는 제가 평소에 들었던 것과 많이 달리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선생님들께서 강의를 해주셨는데 매우 유익했습니다. 저는 정형외과다 보니까 정형외과 외의 것들이 특히 관심이 많았는데 뭐 미생물을 키워서 뭐 하는 그런 내용들도 많았고요. DNA를 하는 연구도 많았어요. 예를 들면 그 혈액 속에 돌아다니는 free DNA, DNA가 핵 안에 들어있어야 되는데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이렇게 세포들이 죽으면 그 DNA들이 이제 떠돌아다닐 거 아닙니까? 그 DNA를 이용해서 암을 진단한다든지 암이 재발하는 것을 찾아내는 거, 그리고 태아의 그 선천성 병들을 양수천자를 하지 않고 그냥 엄마 피를 뽑아서 검사하고 진단하는 법, 뭐 이런 것들도 발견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학생 때 전혀 상상도 못했던 거예요. 야, 이렇게 발달하다니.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너무 좋아서 감사가 되고요. 두 번째, 이제 그러면서도 참 아쉬운 게 있는데 이 슬라이드 파워포인트 문제입니다. 실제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할게요. 이제 교수님들께서 워낙 좋은 내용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글자들이 작고 그림이 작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하지 않고 글자를 크게, 그림도 크게 해야 보는 사람들이 좋다, 이렇게 강의할 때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교수님들의 강의들은 대부분 이 글자가 작아요. 왜냐하면 한 슬라이드에 여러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뭐 이 그림이 이렇게 돼서 세포가 자라서 좀 변화됐다. 그리고 각각에 대한 설명들 이러다 보니까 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글자가 작아지고 슬라이드 내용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한 단계니 여러 단계 중에 일부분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들을 어떻게 이제 해결할 수 있느냐. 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이런 경우에 자, 먼저 있죠. 첫 단계 이거예요. 저희가 실험한 단계는 이렇습니다. 제1단계로 이런 뭐 이렇게 이렇게 단계를 거쳐서 두 번째 단계로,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세균을 키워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결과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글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크게. 그 다음에 잘 보이죠. 뒤에 사람도 잘 보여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강의장이 그 빔이 너무 밝아가지고 작은 글씨가 특히나 잘 안 보였어요. 시술은 되게 좋았는데 그것도 아쉬웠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하게 되면 다시 글자를 두 번째 챕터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고 글자를 강조하면서 그림을 옆으로 살짝 치워주고 다시 글자도 약간 치워주고 뭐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만드는 게 매우 쉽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는 사람도 좋고 만드는 사람도 쉽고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숨겨졌던 그림 마지막 결론은 이렇습니다. 예, 처음부터 이 그림을 다 보여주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는 딱 나타나야 좋잖아요. 뭐 이런 것도 쉽게 된다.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실제 예를 들어서 만들어 보면서 할게요. 자, 요 슬라이드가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그 전체 슬라이드입니다. 근데 이 슬라이드에 많은 내용이 있다고 쳐요. 그럼 이거를 이제 보여줄 때 하나하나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Ctrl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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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누른 상태에 D를 하게 되면 여러 개를 한꺼번에 만들 수 있어요. 한 적당히 한 20개 뭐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 만들었던 모든 것들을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34번부터 딱 Shift를 누르고 전체를 선택하게 되면 그 시작과 끝을 선택하게 되면 모두 선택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전환에 모핑이 있어요. 모핑. 모핑을 할 때 요 기간을 1, 이게 이제 처음에는 2로 되어 있거든요. 2초 만에 이게 변화된다는 거예요. 근데 해보면 막상 그게 너무 깁니다. 1초 만에 모핑이라는 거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모핑이라는 화면 전환 효과가 설정이 된 거예요. 쉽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슬라이드가 이거였고, 두 번째 슬라이드는 이제 편집하면 됩니다. 이제 보여줄 것들이, 아, 난 이 그림을 크게 하겠어. 이 그림을 좀 강조해 주겠어. 했는데 이 그림은 뒤에 있으니까 강조가 덜 되죠. 그럼 우클릭해서 맨 앞으로 보내기 탁. 그래서 그 다음 같은 경우는 두 다음 슬라이드 다시 줄여주고, 또는 줄이면서 바로 이거 생략해서 줄여주고, 그 다음에 이 다음 그림을 이제 강조 크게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이 슬라이드를 이제 줄여주는 거 없이 그냥 바로 탁 줄여도 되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원상태로 바꾸고, 그 다음에 이 글자를 좀 강조해야겠어요. 강조하시면 이게 뭐 단축키를 써서 강조하셔도 되고, 여기 앞 홈에 가시면 글자 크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글자 크다 보니까 이 그림이 이제 가려지죠. 그럼 좀 오른쪽 옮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들은 이제 요것만 강조, 이렇게 둘 다 그림 옮겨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둘 다 옮기겠습니다.
이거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시고 요거 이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역시 이것도 역시 글자를 좀 키워 보겠습니다. 글자도 키웠고 그림도 옮기고 안 옮겨지네요. 그럼 좀 줄이죠. 뭐. 아, 옮기기도 하고 요거를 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글자는 요거를 다시 또 글자를 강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하나만 옮기면 되겠죠? 이렇게 또 줄이고 뭐 이렇게 변화를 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됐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44번까지 가는 거네요. 자, 슬라이드 쇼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거 아니구나. 이게 아니죠. 저 여기부터죠. 참, 여기서부터 슬라이드 쇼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자 그림을 하나 강조하고 설명하고 다음은 줄여놓고 두 번째 그림 강조하고 줄여놓고 글자도 강조하고 그 다음에 다음 글자 강조하고 다음 글자 강조하고 다음 글자 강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매우 쉽죠. 아, 만약에 그림이 새로 나타나고 싶으면 여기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걸 안 했는데 나타나고 싶으면 여기 아까 어땠지? 요 슬라이드에서 있죠. 이게 파이널이다. 처음부터 없던 슬라이드인데 요 슬라이드 나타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한 다음에 요 마지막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슬라이드 쇼를 했다가 그림을 줄이면서 마지막 결론이 확 나타나는 이런 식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다 이제 다른 슬라이드 이것들은 그냥 delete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냥 delete 해버리시면 이 슬라이드 되는 겁니다. 결국 한 장의 슬라이드를 여러 장의 슬라이드로 만들어 주는데 Control D를 꼭 Control D 복제를 해서 만들어야 돼요. 그럼 같은 슬라이드부터 만들어진 뭐 세포로 치면 뭐 clone 같은 거, clone처럼 만들어진 다음에 그거를 모핑을 하게 되면 알아서 이게 샥 바뀌는 겁니다. 어제 clone이라는 용어를 또 사실 또 오랜만에 들었어요. 하면서 또 강조하고 싶은 것들은 지금 제 슬라이드도 16대 9로 되어 있는데 16대 9. 요즘 파워포인트 16대 9가 기본이죠. 그리고 이제 옛날은 6대 4예요. 근데 이제 더 유튜브 같은 데 올릴 때는 16대 9가 맞아요. 좋아요. 근데 이제 강의장은 대부분 6대 4 옛날 방식으로 돼 있고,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게 옆으로 길쭉한 게 아니고 16대 9가 되면 위아래가 잘려버려서 슬라이드에 넣을 수 있는 양이 작아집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아래쪽 얼마 부분이 가려져서 잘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으로 많이 올려야 됩니다. 중요한 내용들은 특히나. 그러다 보니까 이 16대 9가 좋지 않습니다. 동영상이나 와이드 모니터는 좋지만 강의에서는 좋지 않다. 그래서 바꾸는 것은 슬라이드 크기에서 4대 3이군요. 예, 4대 3을 미리 만들어야 됩니다. 미리. 슬라이드 만들기 전에 그것도 강조하고 싶고요. 오늘 동영상이 도움이 되신다 고 생각되는 분만, 도움이 안 되시는 분은 그러실 필요 없고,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다른 분들께 많이 공유를 해주세요. 이 좋은 내용인데 많이 알려지면 또 좋잖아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셔서 또 강의도 슬라이드도 좀 어렵게 만들고 강의도 또 재미없어지면 손해이기 때문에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교수님께서 다른 교수님께, 학생들이 교수님께, 또 교수님들이 또 학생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시는 분만. 예, 감사합니다.